그 돈이 되고 꽃이 피고 하는 때가 앞으로 30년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설룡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한 인물의 사주풀이 좀 요청드리려고 하고요.
네.
많은 분들이 또 사주를 많이 보시잖아요.
네.
좀 주로 오시는 분들을 보면 좀 어떤 분들이 가장 많이 오시는 것 같으세요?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었잖아요. 경제적으로 이제 많이 힘들어서 요즘들은 또 결혼이 늦어지니까 막차도 못 타가지고 놓쳐가지고 이제 홍기를 놓쳐서 남녀 간에 그런 분들이 많아요.
네.
요즘 시대가 좀 그러다 보면 인구가 자꾸 줄어갈 텐데 그런 걱정도 되고, 주로가 이제 경제적인 거나 취직이나 진학이나 그런 시험 같은 거라든지 결혼운 같은 거라든지 또 그런 것 갖고 많이 오고.
결국에 좀 앞으로에 대한 그런 고민들, <laughs> 내가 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을 사주로서 좀 확인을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네요.
예, 그 옛날 같지 않고 이제 미신하고 이런 걸 보는 것을 미신이라고 생각 안 하고, 이걸 과학으로도 풀 수 없는 거예요.
맞습니다.
신의 영역이고 그 사주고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타고나기를 어떤 특출한 자기 특징이 있는데 그걸 못 찾아서 다 차 떠난 다음에야 내가 그 차를 타야 되는데 또 내가 미리 그럴 걸 저럴 걸 하다가 후회들을 많이 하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정말 좀 본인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좀 앞으로를 잘 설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한 인물을 좀 준비했습니다. 여성 인물이고요.
네.
제가 사주를 불러드릴 테니까 사주에서 정해진 어떤 운명과 팔자를 정말 있는 그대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바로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이분은 지혜도 있고 영리하고 재주도 많고 꾀도 많고 재간둥이거든요.
네.
글재주도 있고 또 관직으로 가도 괜찮고, 20살이면은 지금 애기 있잖아요. 요즘에는 시집도 20살 넘으면은 그 옛날에는 시집 갈 걸 걱정하고 그랬는데 30이나 넘겨서 40 되기 전에 가려고 하기 때문에 아직은 이제 그 한참 떼고 더 예쁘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식복도 타고나기도 하고 재복도 있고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이제 아픔이라면 그 아버지가 사실 이제 병술년 무술월 임신일 날랐는데 아버지가 이분을 낳고 좀 건강이 안 좋던지 그 부모들 그 부부 사이가 안 좋아졌던지
네.
만약에 안 좋다면 생사이별까지도 할 수 있고 또 수술을 할 수도 있고 그런 걸 겪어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좀 각거를 한다든지
음, 음, 네, 네.
자취를 한다든지 또 이제 이름을 팔아주든지 뭔 <laughs> 방법을 좀 했었으면 좋았죠.
아,
네. 그래서 이제 다 좋은데 통도 크고 아싸라고 그 예의도 있고 예술인이나 연예인이나 그런 쪽으로 예체능 쪽으로 타고나서 무슨 일을 해도 좀 큰 스케일이 큰 일을 해야 돼요.
네. 어, 네. 음,
지금 병술, 무술, 임신 다 양인데 이분도 배보라든지 통이라든지 재주라든지 그런데 이제 때로 가끔씩 외로움을 타네요.
그러면 그 부모와의 어떤 뭐 인연이라든지 부모의 덕 이런 거는 좀 부족한 건가요?
부모의 덕이 이제 사실 수일주인데 토가 많아서 이제 그 병술, 무술, 임신 그래서 아버지한테 이제 그렇고 또 어머니를 또 이제 깔고 앉았다고 볼까요?
네.
그래서 부모를 좀 떠나서 사는 것이 좋아요.
음, 아, 음,
그래야 이제 부모한테도 좋고 자기도 좋고.
네. 아, 그럼 이게 같이 있을 때 좋은 사주가 있고 떨어져야 좋은 사주가 있는 거예요?
당연하죠.
어,
앉은 자리에 칼이 박혀 있든지 송곳이 박혀 있든지 불이 타고 있든지 그러면 그 방석을 멀리 해야죠. 그래서 이제 부모를 떠나서 하는 것이 사는 것이 낫고, 어쨌든 이런 분들은 이제 쇠를 다루든지 소리를 따라가든지 소리 나는 직업을 하든지 철을 다루는 사업을 하든지 그런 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가르치고 자기가 배우고 하는 그런 학술자가 되든지 학인이 되든지 배우든지 그런 게 해야 되는데, 이분이 직업은 뭔가요?
네. 스님 말씀처럼, 네. 이분이 이제 스님 말씀처럼 연예계 쪽에서 활동하고 계시고 이제 가수로서 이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사실 되게 어린 나이지만 이제 직업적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이분의 어떤 직업적인 운기를 보신다면 좀,
아, 예, 네. 직업을 운기를 본다면 지금 그 을미 백호대운에 들어와 있는데, 을미 갑오 계사 그러고 그 양남 음녀는 대운이 거꾸로 가니까 거꾸로 을미 갑오 계사 임진 신묘 경진 그러고 가요. 근데 그 돈이 되고 꽃이 피고 하는 때가 올해부터 20살 때부터 여기 앞으로 30년이거든요. 49살 때까지는 잘 뜨겠어요. 예를 들어서 잘 하겠는데 이제 한 가지 조금 조심할 게 있고, 그런다면은 여기 지금 20살 때 들어서 좀 마음고생을 좀 하겠네요.
어, 네, 네,
마음고생하는데 지금 그러면서도 이제 백호대운에 들어와서 이제 그런데 반환대운이기 때문에 또 오히려 또 말안장에 앉아 있는 편안한 어떤 것을 여유로운 여행을 할 수 있는, 연예인이라면 연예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때가 되겠네요.
음.
10년이 또 잘 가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30대부터는 또 장성운이기 때문에 어떤 포부 있게 또 크게 스케일이 큰 어떤 사업을 할 수도 있고, 연예인도 그냥 연예인으로만 사는 분이 있고 연예 이렇게 그 사업도 할 수가 있잖아요.
어, 사업에서 오히려 더 대박나는 <laughs> 연예인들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죠. 근데 사업적으로 그 30대부터는 그런 쪽으로 이제 더 대박 날 수 있고, 20대부터는 마음은 아프지만 그래도 편안하게 연예 활동하면서 이제 아버지의 건강이 좀 걱정되지만 이럴 때는 또 방법을 취하면 되죠.
음, 어,
예, 그런 걸 이제 종교적으로든지 아니면 어떤 방법이든지 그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 스님하고 직접 안 만났으니까 어떻게 하라는 말을 못 해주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건 공개적이고 그러니까 민감한 부분이니까.
그러니까 방법은 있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럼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좀 어떻게 보면 어려서부터 이렇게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건강적인 거는 좀 괜찮을까요?
예. 건강은 이제 사서 고생을 해요.
음,
사서 고생을 하고, 건강은 위장, 또 신장, 방광, 또 자궁계통 쪽으로 좀 신장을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위장도 조심하고, 그러면 이제 먹는 것을 식사를 제대로 꼬박꼬박 하고, 또 신장이 고장 안 나려면은 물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 꼬박꼬박 차도 닦고 기름치고 잘 관리를 잘하면 오래 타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위장 관리를 또 해야 되고 신장 관리를 좀 해야 되고, 신은 모르지만 지금 그런 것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올해는 올도 괜찮고 내년 후년도 괜찮고 그렇습니다. 앞으로 이제 올해가 20인데 20부터 30년이니까 잘 설계해서 그렇게만 하면 그거 아픔만 없다면 아버지에 대한 것만 조심하고, 또 아버지는 또 돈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그 사업한다고 누가 돈 이렇게 달라고 만져보고 준다고 주면은 그 다른 사람보다 이제 나가면 안 들어올 수가 있고, 사업으로 또 잘못 손대면 금전적으로 큰 손해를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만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이제 또 내년이면 벌써 신년 운세 또 많이들 보러 오실 테고 또 2026년 병오년 이제 다가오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스님께 와서 상담을 하게 된다면 가장 해주고 싶은 말씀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게 그 직업적으로 또 활발한 어떤 생활을 할 수가 있지만 뭐 문서 같은 거 계약한다든지 뭘 그런 걸 좀 각별히 좀 조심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연예인들 같으면 기획사하고 문서를 계약을 한다든지 뭐 집을 계약한다든지 뭐 차를 산다든지 그거 다 문서잖아요. 그런 것을 좀 잘 하고 될 수 있으면 내년은 일을 안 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활동만 하다가 보면, 열심히 하다 보면 결과에 이제 있으니까 내년 같은 경우는 좀 문서 같은 걸 조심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말에 가서 실수가 있을 수가 있어요. 평생 항상 말하는 것은 좀 조심하라고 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